방금 들어온 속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본인이 본인의 트위터에 올린 내용에 따르면은 어, 가장 최측근 보좌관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힉스입니다. 어, 지금 사진 보이시죠? 어, 가운데 있는 여성인데요. 늘 트럼프와 멜라니아 여사와 가까운 거리에서 보좌하였고 동승하였고 이번 어, 티비 토론회 때도 함께 있었던 힉스 보좌관이 어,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접촉했던 본인과 멜라니아 어, 영부인도 같이 검사를 받았는데 최종 확진 판정이 나왔다라는 사실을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트위터에 올렸습니다. 일단 굉장히 충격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이 트럼프 대통령 내외의 코로나 확진 판정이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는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미칠 파장이 굉장히 큰 것으로 보여지고 다시 한번 어, 코로나의 공포가 엄습될 거로 보여집니다. 물론 미국 대선 정국에도 음, 큰 변수로 작용하고 있겠고요. 여기에 대한 계속된 속보 내용이 있으면 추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조심하시고요. 미국 대통령이 코로나에 걸렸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